안녕하세요, 이 기자입니다. 삼성전자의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 스마트 모니터는 모니터를 컴퓨팅 기기로 재해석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니터에 스마트 티비 플랫폼인 타이젠 OS 기반의 스마트 허브를 탑재했고, 무선 인터넷, 블루투스, 애플 에어플레이 투 등 다양한 기능을 지원해 다양한 콘텐츠 재생뿐만 아니라 검색, 업무, 학습 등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이런 삼성전자의 스마트 모니터는 삼십이형 UHD 해상도의 M7, 삼십이형 이십칠형 FHD 해상도의 엠 파이브까지 총 삼 종이 출시됐고, 이번 리뷰는 삼십이형 UHD 해상도를 지원하는 엠 세븐을 살펴볼 것입니다. 새로운 모니터의 패러다임을 제시한 삼성전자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 스마트 모니터 엠 세븐에 대해 본격적으로 이야기해봅시다. 스마트 모니터 엠 세븐의 세부적인 내용을 다루기에 앞서 핵심 기능부터 간단히 살펴보면서 어떤 제품인지 감을 잡아보도록 합시다. 먼저 엠 세븐은 무선 인터넷, 블루투스 등 무선 연결을 지원하기에 확장성과 연결성을 갖췄습니다. 손쉽게 와이파이에 연결해 콘텐츠 감상, 인터넷 검색, 업무까지 다양한 작업을 할 수 있고, 블루투스를 통해 키보드, 마우스, 스피커, 이어폰 등 다양한 기기와도 연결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모니터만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드웨어 구성을 맞춘 것입니다. 스마트 모니터 엠 세븐은 타이젠 OS 기반의 스마트 허브를 탑재해 스마트 티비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미 다른 스마트 티비, 스마트폰의 사용 경험이 있다면 적응 기간 필요 없이 바로 편하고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넷플릭스나 유튜브, 프라임비디오, 웨이브, 다양한 오티티 서비스 앱으로 콘텐츠 감상도 할 수 있고 다른 앱들도 설치해 활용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리모컨을 통해 음성인식 기반 개인 비서 서비스인 빅스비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모니터 엠 세븐은 유무선 연결을 통해 다양한 연결을 지원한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전통적인 모니터의 관점에서 유에스비-C나 에이치디엠아이를 사용하는 연결뿐만 아니라 스마트폰을 피씨처럼 쓸 수 있는 삼성 덱스, 와이파이를 통한 화면 공유, 모니터 터치로 스마트폰과 연결해주는 탭뷰 등 다양한 기능이 탑재돼 모바일 연결성도 뛰어납니다. 아울러 삼성 갤럭시 스마트폰과 같은 안드로이드 기기는 물론 아이폰 등 애플 기기와 무선 연결을 지원하는 애플 에어플레이 투를 모니터 제품 최초로 지원합니다. 스마트 모니터 엠 세븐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스탠드를 조립해야 합니다. 조립 단계는 소비자가 직접 제품을 만져보고 전반적인 제품의 마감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단계입니다. 스마트 모니터 엠 세븐의 디자인은 깔끔함과 세련미가 적절하게 조화되었습니다. 군더더기 없는 간결한 디자인은 어느 공간에 배치해 사용해도 잘 어울립니다. 최근 출시되고 있는 많은 모니터가 그러하듯이 스마트 모니터 엠 세븐도 off bezel을 최소화하고 이너 베젤을 채택해 간결한 디자인의 완성도를 한층 높였습니다. 정면의 하단 베젤은 세련된 헤어라인 무늬로 마무리했습니다. 후면 중앙에는 모니터 arm이나 다른 모니터 스탠드를 사용할 수 있도록 VESA hole이 있습니다.
스탠드에는 케이블을 정리할 수 있도록 탈부착이 가능한 고무 소재 밴드를 제공합니다. 스마트 모니터 엠 세븐의 입출력 포트는 유에스비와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 유에스비-C 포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는 모두 에이치디엠아이 씨이씨를 지원해 이를 지원하는 다수의 기기를 하나의 리모컨으로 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에이치디엠아이 일 번 포트는 에이알씨를 지원하는데 음성 신호까지 입출력할 수 있어 오디오 기기와 연결이 편리합니다. 유에스비-C 포트는 십 기가비피에스 데이터 전송과 최대 육십오 와트 충전 기능을 지원해 노트북과 연결하면 화면 출력과 충전까지 할 수 있는 등 다양한 기기와 연결해 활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모니터 엠 세븐은 빅스비 음성인식이 가능한 리모컨을 함께 제공합니다. 스마트 모니터 엠 세븐의 리모컨은 삼성전자의 다른 스마트 티비 리모컨을 기본으로 넷플릭스와 프라임 비디오, 인터넷 단축키가 추가된 형태입니다. 버튼 수를 줄이고 방향키를 통해 쉽게 사용하게 만들어진 리모컨은 마이크가 내장되어 있어 음성 명령을 내릴 때 사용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기존 모니터와 스마트 모니터 엠 세븐의 결정적인 차이를 만들어내는 요소는 바로 운영체제입니다. 스마트 모니터 엠 세븐은 타이젠 오 점 오가 탑재되어 있어 피씨나 다른 기기 연결 없이도 독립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이는 세계 최초이기도 합니다. 와이파이로 무선 인터넷에 접속되면 넷플릭스나 유튜브, 프라임 비디오 등 다양한 오티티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고 인터넷 검색을 비롯해 앱 설치를 통해서도 기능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모니터 엠 세븐을 좀 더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것은 원격 접속을 바탕으로 여러 기능이 내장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다른 피씨에 접속해 사용할 수 있는 원격 피씨 기능을 비롯해 무선으로 화면을 연결할 수 있는 화면 공유, 삼성 덱스와 오피스 삼육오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기능들은 스마트 모니터 엠 세븐을 생산성 도구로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중요한 특징입니다. 스마트 티비가 콘텐츠 소비에 맞춰져 있다면 스마트 모니터는 콘텐츠 소비뿐만 아니라 생산 도구로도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것입니다. 재택근무가 일상화된 요즘 일상적인 범위에서 다양한 문서 작업은 오피스 삼육오로 진행할 수 있기에 피씨 없이 스마트 모니터만으로도 클라우드에 접속하여 대부분 처리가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사무실이나 다른 장소에 있는 피씨의 원격 접속 기능도 지원하여 재택근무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모니터 엠 세븐은 스마트폰과 연동해 사용하기에도 편리합니다. 유에스비를 지원하기에 유선 마우스와 키보드를 사용해도 되고 블루투스를 지원하기에 블루투스 지원 마우스, 키보드를 사용해도 됩니다. 때문에 별도의 피씨가 없어도 모니터에 키보드와 마우스를 바로 연결해 인터넷 사용도 가능합니다. 또한 갤럭시 폰으로 삼성 덱스를 사용하면 피씨에 연결해 사용하는 것과 비슷한 경험도 할 수 있습니다. 삼성 덱스뿐만 아니라 안드로이드 텐의 데스크톱 모드로도 다양한 작업이 가능해 스마트 모니터 엠 세븐과 스마트폰만으로도 일상적인 업무 처리는 문제없습니다. 전문적인 작업이 아닌 일반적인 용도로 사용할 때는 피씨가 필요하지 않은 수준까지 이미 도달한 것입니다. 스마트폰을 모니터에 터치함으로써 스마트폰 화면을 모니터로 간편하게 미러링하는 Tap View 기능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 중 하나입니다. 스마트폰에 삼성 스마트싱스 앱을 설치하면 리모컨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모니터 엠 세븐을 사용하면서 마음에 들었던 부분 중 하나는 바로 블루투스 지원 부분이었습니다. 블루투스 지원은 하드웨어 확장, 연결을 위해 필수적인 기능으로 엠 세븐의 여러 기기를 연결해 사용할 때 유용합니다. 블루투스 마우스와 키보드 연결할 때도 편리했고, 블루투스 스피커도 연결해 사용할 수 있으며, 혼자 콘텐츠를 감상할 때는 블루투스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연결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스피커를 지원하지 않는 모니터의 경우 별도로 스피커를 구매 및 설치해야 하는 번거로움도 있지만, 스마트 모니터 엠 세븐은 이 채널에 오 와트가 내장된 일체형 스피커 제품으로 편의성을 더했습니다. 스마트 모니터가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바로 모니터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화질입니다. 스마트 모니터 엠 세븐은 광시야각 브이에이 패널을 채택했고, 삼팔사공, 이일육공, 포케이 해상도 지원, 평균 밝기 이백오십 칸델라, 에이치디알 텐을 지원합니다. 엠 세븐은 화질 자체도 뛰어나며 전면 하단의 센서가 주변의 밝기나 조명 등의 색온도를 인식해 실내 환경에 맞춰 최적의 밝기와 색상 등을 자동으로 조정하는 Adaptive Picture 기능을 제공하고 있어 어떤 콘텐츠도 최상의 상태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블루 라이트를 감소시켜주는 시력 보호 모드를 제공해 눈의 피로함이 덜합니다. 엠 세븐은 다양한 화면 모드도 지원하는데 특히 Filmmaker 모드를 지원합니다. Filmmaker 모드는 초당 이십사 프레임으로 제작된 영화를 볼 때 영상 제작자가 의도한 화면을 그대로 정확한 화면 프레임, 비율, 색상으로 보여주도록 맞춰진 화면 모드입니다. 피씨와 함께 사용되며 피씨에서 처리된 결과를 보여주는 조연의 역할에 충실했던 모니터는 새로운 스마트 모니터 엠 세븐의 등장으로 첫 주연 역할에 도전했습니다. 기능을 다른 기기에 의존하지 않기 위해 스마트 허브를 통해 자체 기능 확보에 성공했고, 유무선 연결을 통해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스마트 모니터는 기능적으로만 보면 스마트 티비에서 티비 수신 기능이 빠진 제품입니다. 많은 세대가 아이피티비를 사용하고 있고 밀레니얼 세대는 점점 티비 시청이 줄고 있다는 흐름을 반영한 새로운 디스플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모니터 엠 세븐은 일, 이인이 거주하는 초소형 가구가 늘어나고 있는 현 시점과도 잘 어울리는 제품으로 단독으로 사용하거나 노트북, 스마트폰 등 모바일 기기와 연결해 사용하기에 적합하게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앞으로 모니터는 일반 모니터와 스마트 모니터로 나뉘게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모니터를 시대에 맞게 새롭게 정의한 삼성전자의 시도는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는 부분으로 스마트 모니터 엠 세븐으로 첫 포문을 제대로 열었습니다. 이달 초 카카오 메이커스를 통한 단독 사전 예약을 진행한 지 약 사 일 만에 준비 수량 천 대를 모두 완판하며 화제성을 입증했습니다. 론칭 이후 삼성닷컴 등 온라인 마켓과 오프라인에서도 구매할 수 있을 예정입니다. 일당백이라는 말이 어울리는 삼성전자의 스마트 모니터 하나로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누려봅시다.